안녕하세요. 까치할머니라고 해요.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. 밥상머리 교육이 중요하다는 건 다 아시죠? 왜 6, 7살도 아니고 3살까지의 뇌가 중요할까? 조금 아리송하죠. 물론 뇌 연구하는 뇌 박사님들은 다 아시겠죠. 하지만 그게 저희는 다 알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뇌가 태어나서 첫 돌 때까지가 80%가 형성된다고 해요. 그리고 두 돌쯤 되면 뇌는 다 형성이 돼서 3살 무릇쯤 되면 다 끝난다고 해요. 그래서 아기는 태어나서 기고 걷고 할 때부터 안 되는 거는 확실하게 안 돼. 그거는 만지면 다친다. 애비 이렇게 조금 하이톤으로 해주면 아기들은 다 알아듣는다 그래요. 뱃속에서 보는 거는 필요가 없어서 눈은 태어나서 두 달쯤 돼야 보지만은 귀는 뱃속에서 보통 다 듣고 태어나서 말하면 다 안다 그래요. 아기가 출산하면 씻기지도 않고 어느 실험 기계에 얹어서 한쪽은 삑삑 소리 나고 불 켜지게 하고 한쪽은 불만 켜지게 하니까 소리 나는 쪽으로만 자꾸 머리를 갖다 대더라는 거죠. 물론 태어나기 전에 초음파로 뱃속에 있을 때부터 듣는다는 건 뇌 박사님들은 다 알고는 있더라고요. 그래서 뇌가 다 형성되기 전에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구분을 해주라는 거죠. 그래서 첫 돌쯤 되면 안녕 빠이빠이도 하고 두 돌쯤 되면 아빠 안녕 빠이빠이도 하지만 다녀오셨어요, 다녀오세요 이런 것도 한다는 거죠. 그거를 내가 부모가 인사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회성을 길러준다고 해요. 그리고 음식도 생기면 아빠 거 그러게 먼저 담게 하고 엄마 거 담고 아가 걸 담게 해야지 나눠 먹는 문화도 배운다고 해요. 근데 집에서 애들이 요즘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턱걸도 안 건들고 키워서 어린이집 같은 데 가면 집에서 하는 거하고 똑같다 그래요. 그 옛속담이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 하는 말이죠. 그래서 옛날에 부잣집에서는 아기를 금덩어리 같이 키워서 내놔도 남한테 가면 돌덩어리 취급을 받는다고 해요. 집에서 이제 예의를 바르고 좀 예절을 배워서 가면은 아기들이 그 나이에 배우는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아가방에 가든 어린이집에 가든 선생님들이 아무개야 그거 하지마 안 돼 하면 이렇게 듣는데 집에서 그런 걸 안 하고 나가는 애들은 무작정이라는 거죠. 못하게 하면 울고 떼쓰고 끝까지 하려 그런다는 거죠. 이미 4, 5살 되면 자기 고집이 생겨서 뭐가 됐든 다 자기 마음대로 하려 그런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어느 외국의 교수님들이, 박사님들이 어린이가 하도 요즘에 좀 산만하고 어수선해서 그래서 추적을 해봤다고 해요. 애기들이 어디서부터 잘못돼서 옛날보다 아기들이 저렇게 좀 산만할까 했더니 유치원에서부터 그렇게 도깨비로 커서 나왔더라는 거죠. 물론 일부 애들이겠지요. 그런데 그 도깨비를 누가 키웠겠어요? 유치원에서 너네는 도깨비로 커라 커래서 컸겠냐고요. 집에서부터 도깨비가 돼서 어린이집에 갔겠죠. 물론 극히 일부 아이들입니다. 도깨비라고 하는 건 좀 애들이 산만하다는 표현이겠죠. 그래서 집에서 아이들을 되고 안 되고를 가르쳐서 내놓으라는 거죠. 그 인사하는 것도 집에서 이렇게 인사를 똑바로 해라 해서 해놓으면 지나다 어르신들 보고 인사해라 그러면 이렇게 깍듯이 인사를 하는데, 그렇게 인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한 애들은 인사하라 그러면 고개가 반은 삐딱선으로 이렇게 고개를 한다는 거죠. 그래 그 할머니가 집에 가서 예, 아무개 애들은 고개가 저렇게 인사를 하니까 삐딱선을 타더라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엄마 아빠하고 이제 어디 가서도 엄마 아빠가 볼 땐 사람들이 있으니까 너 그거 하지 마, 하면 안 돼 이러면은 딱 안 해야 되는데, 애들이 기어코 자기 고집대로 하겠다고 막 떼쓰면은 진짜 그게 난감하고 또 남한테 민폐 끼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아기들 교육은 강아지 교육시키듯이 하라고 한대요. 강아지같이 하라고 해서 뭐 천박하게 하라는 게 아니라 강아지들도 주인이 교육을 잘못 시키면은 막무가내 짖고 물고 뜯고 하잖아요. 하지만 개 전문 교육시키는 전문가가 와서 시키면 한두 시간이면 교육이 딱 되잖아요. 개가 그냥 완전히 진짜 얌전해지고 질서가 잡히잖아요. 그러니까 아기들도 마찬가지예요. 요즘 엄마들은 다 똑똑해서 태교서부터 많은 교육을 시키잖아요. 그러니까 엄마들이 어떻게 보면 유치원 선생님들보다 더 똑똑하거든요. 유치원 선생님들은 전문대 나와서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 엄마들은 다 4년제 나오는데도 내 아이의 교육시키려 그러면 조금 당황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애들을 3살 이전에 아이들 길을 딱 잡아야지 엄마들이 아이들한테 지지가 않거든요. 아이들한테 기가 잡혀버리면 교육은 거의 할 수가 없어요. 엄마가 애들이 울면은 들어주고 울면은 들어주니까. 그리고 핸드폰도 애들을 돌 이전부터 핸드폰을 애들 주잖아요. 식당에 가면 떠든다고 운다고 주잖아요. 근데 그거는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래요.
가능하면 핸드폰은 주지 말아야 돼요. 엄마 아빠들도 생각해 보세요. 핸드폰 없으면 못 살 것 같잖아요. 그러니까 애들이 엄마 아빠는 핸드폰을 만지면 왜 나는 안 줘? 나는 아빠 엄마가 친구를 키워서 친구인데. 그러니까 그런 거 핸드폰 안 줄 때는 친구로 취급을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걸 다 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도 가능하면 아이들이 있는 데서 핸드폰을 좀 적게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. 물론 제가 하는 말도 정답은 아니겠죠. 제가 아들 키우고 딸 키우고 손녀, 손자를 키워보다가 보니까 실험이 아닌 실전의 경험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해보니까 아이들 유치원 가고 학교 가고 뭐 이렇게 해서도 별 남한테 민폐 끼치지 않고 잘 큰 것 같아 갖고 제가 한번 말해 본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.